이 뚱뚱한 남자는 전기톱을 들고 지붕을 고치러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톱이 너무 무거워서 균형을 전혀 잡을 수가 없었죠. 갑자기 머리에 뭔가 떠올랐습니다. 톱을 허리 뒤에 묶어버렸는데 끄는 걸 깜빡했습니다. 톱날이 천천히 계단을 두 조각으로 잘라버리기 시작했죠. 어떻게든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동료가 완전히 놀라버렸습니다. 동료는 당황해서 톱을 빼앗더니 빡쳐서 그의 머리를 톱으로 세게 때렸습니다. 뚱뚱한 남자의 머리가 반짝 빛났지만 톱은 부러져 버렸죠. 이번엔 동료가 화가 나서 망치를 집어들고 휘둘렀습니다. 남자가 옆으로 피하자 망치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바로 그때 수녀님이 작업을 확인하러 오셨습니다. 망치가 수녀님의 머리를 간발의 차이로 비껴갔죠. 수녀님은 화가 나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계단이 이미 이미 두 조각으로 잘려 있었습니다. 이 난리통에 위에 있던 큰 종을 잡고 있던 너트와 볼트가 풀렸습니다. 종이 미끄러지면서 수녀님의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세 사람은 아래를 내려다보고 상황이 심각해졌다는 걸 깨달았죠. 겁이 나서 급하게 내려오기 시작했는데 계단이 잘려 있어서 균형을 잃고 수녀님 위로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둘은 위를 올려다봤는데 뚱뚱한 남자가 다시 움직이면서 내려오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보자 패닉에 빠져서 재빨리 수녀님을 위로 끌어당겼습니다. 수녀님의 머리가 소화전에 쾅 부딪혔죠. 바로 다음 순간 뚱뚱한 남자가 위에서 그대로 떨어져서 또 수녀님 위로 떨어졌습니다. 이젠 수녀님의 영혼이 빠져나갈 것 같았습니다. 세 사람은 급하게 물을 끼얹어서 정신을 차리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일이 꼬여버렸죠. 겁이 나서 세 사람이 도망치다가 옆에 세워둔 사다리에 부딪혔습니다. 사다리 위에 서 있던 남자가 균형을 잃고 아래 서 있던 수녀님 위로 떨어졌습니다. 세 사람은 이걸 보고 일부러 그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화가 난 세 사람은 가서 그 남자를 상대로 프로레슬링을 시작했죠.